못하는 게 아니고요. 얘가 힘든 겁니다. 이 게임이 힘든 거예요. 화면이 안 넘어가는데? 생략했는데? 기다리면 되려나? 버그야? 화면이 안 나오는데? 마지막 체크포인트 불러오기. 이거 생략하면 안 되나? 생략해도 되네. 그냥 일반적인 버그였나 보네요. 올라가다가 부서지죠? 그러니까요. 그냥 어디에 간 건지 모르겠어요. 이상한 애야. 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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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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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왔었죠? 여기 밟고. No. Oh, no. 버티는 거 알겠는데. Oh, no. Oh, no. 답이 바로 앞이야, 오투스. 그건 나도 알고 있어. 안전한 곳에서 우리를 저 순간이동충이? 또? 내가 또 어디 안전한 데로 간 다음에 지들은 또 어디 가서 편하게 쉬고 있다가 내가 안전한 데 가면은 거기서 순간이동 시켜줘, 오투스! 이지랄. 아, 죄송합니다. 예쁜 말 써야지. 이난리. 이난리. 예쁜 말 써야지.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이젠 피해야 되는 것 같아. 이젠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밟지 말고 피해야 되는 것 같아. 부금은 좋다. 부금은 좋다. 부금은 좋다, 인정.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뭔데, 이 게임은? 솔로스는 위에서 대체 뭘 한 거야? 위에서 뭘 하고 있던 간에 우리는 반드시 막아야 해. 그러게, 솔로스가 뭘 하고 있을까? 위로 가볼까, 나도? 그러니까요. 이 게임이 총 쏘는 것도 겁나 특이한 게 내가 직접 공격이 불가능합니다. 요건 데미지가 없어요. 지금 이 회전해서 공격하는 게 있는데 이건 직접적인 데미지가 없습니다. 친구를 불러야 돼요. 이렇게. 친구 불러하고 이렇게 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키보드로 제가 바꾼 거 원래 패드로 했었거든요. 처음에 패드로 하니까 어떤지 아세요? 트리거를 살짝 눌러야지 총이 나가고 세게 누르면 얘를 떨군 다음에 빙글빙글 돕니다. 세게 돌면 안 돼요. 아, 세게 쏘면 안 돼요. 미친 것 같아요. 살짝 쏴야 돼. 제정신 아닌 것 같아요, 게임이. 개발자가 진짜 제정신 아니랄까요? 이 게임 개발자 제정신 아니에요. 미친 것 같아. 뭔 생각으로 이렇게 게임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게임이 참 악랄합니다. 어? 뇌구조를 좀 들여다보고 싶어. 뭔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조작을 그렇게 구리게 <laughs> 만들 수 있는 건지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얘 어떻게 올라온 거야? 네가 그런 거니? 못 올라오게 그러면? 너는 어떻게 올라왔는데? <laughs> 네가 그런 거지. 이 자식아. 네가 그런 거 아니야? 야, 이 세계를 과거 하나였던 모습을 돌려주십시오. 방해할 거야! 싫어, 방해할 거야! 싫어, 방해할 거야. 싫어, 이 자식아! 그만하라 했지, 내가. 그만해야지! 왜 유물이 뭔데 말을 하라고! 님 제빰 세게 한 대 때리죠. 오, 말하자마자 때림? 아, <laughs> 개웃기네. 이거 때리는 건 줄 몰랐는데. 처음에 대화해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잘못 눌러갖고 때린 거였거든요. 사실 이게 잘못 눌러서 때린 건데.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개 싫어. 이건 또 뭐야. 아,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아, 바람으로. 아, no, no, no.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저건 또 뭐야? 저건 또 뭐야? 저건 또 무슨 패턴이야? 저건 이건 무슨 패턴이야? 이건 무슨 패턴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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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무슨 패턴이야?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도망가! 탑블레이드.
No, no, 탑블레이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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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때려야 돼? 때려야 되나? 때려야 되나? 때려야 되나? 아, 때려야 되는 거야! 때려야 되는 거야! No, no, no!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밸리에서 추억들이. 아, 밸리로 가기? 아, 여기 있어야지. 밸리 가서 뭐해? 그러니까 얘가 올라간 이유가 짱짱 세서 유물을 이용해서 올라간 건가, 그러면? 싸워. 싸우자. 와, 유물 이용해갖고. 얘 원래 엄청 막 쑥스러워하고 막 줏대 없고 그런 캐릭터였는데 캐릭터가 어느 순간인가 바뀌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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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저 어떻게 피하는 거야? 어떻게 피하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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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아, 맞아. 공격해야지. 공격해야 돼요. 공격해야 돼요. 공격한 게 아니야? 공격한 거 아닌가? 공격이 안 먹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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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공격 먹히는 건가? 유물을 떨궈야 돼. 유물 떨궈야 돼. 유물 떨궈야 돼. 유물 떨궈야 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유물 떨궈야 돼. 유물 떨궈야 돼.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피하고. 오케이. 아니, 아니, 구른 데가 하필 맞는 데서 피해주고요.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여기, 일로 탑블레이드 피해주고. 그만 좀, 그만 좀, 제발. 제발 그만 좀, 님. 님 자비 좀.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뭐야, 뭐야. 저거 또 꺼냈어? 이거야? 또 꺼냈네. 피해주고요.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해주고. 자, 여기서 탑블레이드 한번 또 해주죠. 또 저거 꺼내죠. 항아리 꺼내고, 욕망의 항아리. 욕망의 항아리 쏴주고요. 피하고, 쏴주고요. 피하고. 자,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대회전, 대회전 탑블레이드. 피해주고요. 피해주고, 회전, 회전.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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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굴러서 피해주고, 반대편으로 가고 굴러서 피하면 참 쉽죠? 대회전, 대회전 아니네. 그냥 탑블레이드. 그 다음에 뭐야. 대회전 탑블레이드, 대회전 탑블레이드 요걸로 피해주고요. 그 다음에 쏴주고요. 잠깐만. 욕망 항아리, 욕망 항아리 피해주고요. 욕망 항아리 또 피해주고요. 왜 안 끝나, 이거? 끝나질 않아? 끝나질 않아? 뭘 해야 끝날까, 이거? 이걸로 쏴야 돼? 같은 걸로 쏘면 안 되네요. 다른 애로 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른 애로 쏴줘야 돼. 아, 하나 초록색! 초록색 캔디고, 노란색 같이 생긴 거, 누구냐? 그 스파이더, 그리고 주황색인가? 그 다음에 빨간색은 저 샷건으로 쏴야 되네요. 맞네. 아, 저 보라색. 저 보라색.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각자 써야 되는 게 다 달라. 자, 이게 피해주고요. 대회전 피해주고, 쏴주고요. 아, 그러니까 우정 싸움이네, 우정. 우정을 이용한 공격. 우정을 이용한 공격이다. 우정을 이용한 공격이다. 우정을 이용한 공격이야. 친구들과 함께라면 말이야. 나는 너의 모든 자물쇠를, 유물들을 다 부숴버릴 수 있어. 알았어? 친구들과 함께라면 말이야. 오케이. 하나 더 부쉈죠? 자, 그 다음 부숴주고! 좋아요. 네, 부숴주고! 죽여, 죽여! 죽여! 또, 이게 페이지가 몇 번 더 있나봐요. 또 부활했죠? 또 부활했어요? 뭐야, 흡수했어. 먹었어. 먹었어. 어떡해, 어떡해. 오! 잠깐만. 대회전, 대회전, 대회전 탑블레이드, 대회전 탑블레이드 피해주고요. 점점, 점점 세진다. 점점 세진다. 꺼냈어, 꺼냈어. 이것도 어렵겠죠? 아까랑 다르게. 오, 피해주고. 이건 똑같은데? 그것만 하나 추가됐네요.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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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야! 으아! 탑블레이드. 대회전 탑블레이드. 피해주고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말티엘이래. 시공의 폭풍이 최고야.
안 돼. 힘이 들어가질 않아. 그만하라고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유물 믿고 깝치다가 큰일 났죠? 뭐가 아니야. 뭐가 아닌데. 뭐가 아닌데. 원래 어떻게 쓰는 건데. 네가 말하고 싶지 않은 거였네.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anti-hex는 뭐야? hex와 anti-hex? 네, 설명충 또 시작됐죠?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그렇구만. 루프, 무한이잖아. 무한을 끝낼 방법? hex가 뭐였더라? hex가 뭔지 까먹음. hex를 위한 연료로서 된 거라고? 아울들이 hex의 준비를 마쳤었어. 실패한 거야? 뭔 일이 있었길래? 아, 그래서 하늘 위로 떠오른 거야? 나는 왜 이거 행성들이 다 땅들이 왜 하늘 위에 떠있나 했네. 지금도 섬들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어. 조금씩 올라간다고? 아, 점점 올라가다 이제 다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시 떨궈야 된다고? 행성들을? 떨어지다가 다 죽겠는데? 떨어지다 다 죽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러게요. 이제 슬슬 끝나는 것 같아요. 슬슬 엔딩이야. 왜 혼자서 보는 걸 하려고 했어? 그니까 말이야. 말을 하고 하면 했지. 힘을 주기로 약속하고 꼬드긴 해적들이 있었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말이야. 어드벤트 파괴되었어, 니 때문에. 나쁜 놈아. 너 제발 몰스트롬 또 왔어. 제발 좀. 야, 거의 다 끝났단 말이야. 너 이제 유물도 없잖아. 족밥이라고요. 나는 유물 3개 갖고 있는 솔루스도 이겼어. 족밥아, 그만 좀 나대시고요. 거의 다 끝났거든요. 플레이타임 늘리지 마시고. 님이 그러니까 아싼 거예요. 눈치 있게 굴어야지. 어? 인싸가 되고 싶으면은 눈치 있게 굴어야 돼요. 미친 체력 바로 바닥났는데? 한냉! 원투스! 계약하잖아. 야, 빨리 유물 써. 야, 유물 써. 유물 써. 빨리 유물 써! <laughs> 나 아싸 트수라고 놀리냐. 아니에요. 제 트청자들은 모두 정트입니다. 정트. 정상적인 트수예요. 아, 트수래. 정상적인 트위치 시청자예요. 아, 죄송합니다. 트수. <laughs> 정상적인 트위치 시청자입니다. 정트예요. 제 방송을 보면 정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싸 트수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모두가 인싸가 되는 겁니다. 숄의 인싸 트위치 시청자 프로젝트, 장기 프로젝트죠. 또 시작이다. 또 우정. 우리들의 우정이라면 모두 할 수 있어. 우리들의 우정이라면은 이 모든 거를 이겨낼 수 있어. 빨리 도망가. <laughs> 도망가, 오투스. 도망가, 오투스! 빨리 도망가자. 와, 저 몰스트롬 쟤도 진짜 무식하다. 야, 빨리 막아봐, 막아봐. 막아봐. 몸빵 좀 하고 있어봐. 몸빵 좀 하고 있어봐. 체력이 점점 늘어난다. 뭐야, 이거 어떡해. 이제 날 수 있나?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날 수 있다. 아, 점프만 되네? 오케이! 이러면 이제 날 수 있나? 날아! 날아, 빨리! 빨리! 어?
더 빨리 해야 되나? 더 빨리 해야 되나 보다. 생략하고요. 생략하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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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차 응차. 엉금 엉금 기어서 가면 정글 숲을 기어서 가면 일어난다. 영장류로 지난다. 걸어다닐 수 있다. 됐어. 됐어. 자, 이제 점프할 수 있는 걸로 바뀌고 점프가 되죠. 점프 점프. 하차 하차차차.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날 수 있게 되겠지? 빨리 날아, 빨리 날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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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뭐야? 오투스 거기서 벗어나. 어떻게 벗어나? 어떻게? 안 움직여지는데? 아! 거미줄 다 끊겼죠? 아! 뒤로 밀려나는 거 봐. 4일? 4일은 아니고 3일차일걸요? 3일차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제가 날 죽였는데? 잠깐만. 뭐야? 뭐야? 안티엑스라고? 몸에서 생성되고 있어? 그니까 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왠지 삐까삐까 할거릴 필인데? 100만 볼트! 피카츄! 100만 볼트의 위력은 상당했다. 효과는 굉장했다. 뭐야, 나 하얘졌어. 뭐지? 이게 뭘까? 구르기가 안 되네. 안녕? 아, 옛날 내 과거구나. 지금은 스승님이 나를 굉장히 싫어해요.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고. 내가 벙어리거든요? 옛날에 좋았던 기억들인 것 같은데, 이거는 옛날에 좋았던 기억들이죠.
아, 열심히 일한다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스승은 그것도 몰라주고 할 줄 아는 거 없다고 맨날 매도하기나 하고, 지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쓰레기죠? 개쓰레기였어요. 스승이 개쓰레기야. 응? 하는 거 없으면서 욕만 해. 잘 맞을 게다. 근데 그 스승이 나 한 번도 안 도와줬잖아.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 세계를 멸망하는 걸 막아야 된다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만 시켜놓고는, 그리고 내가 못했다고 맨날 뭐라고 욕하고. 인성. 어디까지 가야 돼? 얘 솔로스 아니에요? 솔로스. 얘가 스승이죠? 상당히 빡치는 게임입니다. 상당히 빡치는 게임이에요. 이거 평가는 좋던데, 저는 별로 그렇게 평가를 좋게 주고 싶진 않아요. 별로야. 스토리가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래픽이, 물론 도트로 그래픽 잘 만들긴 했어요. 잘 만들긴 했는데, 그걸 다 감수하면서까지 그래픽을 구경할 만한 그럴 정도의 그래픽도 아니었고, 그래. 게임 시스템 겁나 불친절하고 상당히 이상한 게임이에요. 근데 왜 긍정적인지 모르겠어. 게임이 너무 긍정적으로 돼 있어. 평가가 보면은. 아, 설명충 제발 좀. 이제 섬들이 다 떨어지나 보다. 나를 언제나 믿어왔대. 말 돌리는 거 보소. 우디르급이죠? 태세전환 우디르죠? 태세전환 우디르 오지고요.
이거 다 떨어지면서 죽는다니까? 여기 섬 떨어진다고 좋은 게 아니야. 땅들이 다시 바다 위로 떨어진다고 좋은 게 아니야. 떨어지다 다 죽는다니까? 그렇게 하늘의 섬들은 모두 떨어졌고 땅에 착지하면서 생긴 그 충격 때문에 모두가 죽게 되었다. 그리하여 모든 생명체는 사라지게 되었다. 이렇게 엔딩이네요. 그래픽이랑 사운드는 잘 만들었어요. 그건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뭐라 그러지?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갖다가 넣어놨어요. 미니게임식으로 해서. 적절하게, 상황에 적절하게. 그런 건 괜찮은데, 근데 조작들이 다 안 좋음. 근데 조작이 다 안 좋아. 스토리도 별로야. 스토리도 너무 뻔해. 너무 너무 진부한 스토리. 응? 우리들의 우정 이야기. 너 내 동료가 되라. 동료들을 모아서 나쁜 녀석들을 몰아내고 이 행성의 비밀을 파헤치자. 딱 이런 스토리. 하나 깨고 나면은 항상 또 그런 스토리고 계속 반복됩니다. 너무 진부해. 이거 못 넘겨? 아이씨, 넘기고 싶은데 못 넘겨? 어제가 아니지, 오늘 새벽에 위소보님이 몬스터헌터 월드를 엔딩을 보셨더라고요. 엔딩 보셔갖고 엔딩 크레딧 올라오는데 보기 싫어갖고 어떻게 막 강제로 껐다가 이제 키는 거 막 그런 걸로 넘겼는데 껐다 켰더니 엔딩을 다시 봐야 돼, 처음부터. <laughs> 응, 안 돼. 네가 감히 우리가 만든 엔딩을 넘길라 그래? 그러면서 다시 봐. 처음부터 다시 봐. 그러면서 개발자가 연맥여요. 다시 봐. 그래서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엔딩 크레딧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못 넘기게 돼 있어. 진엔딩이 있을 빌, 숨겨진 요소가 있을 듯. 그 황금망토를 얻었으면 조금 달랐을라나? 황금망토라는 게 있거든요, 아이템 중에.
근데 그게 이제 코인을 몇 개를 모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맵을 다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코인을 찾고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그 유적지가 3개가 있는데 그중 한 군데밖에 탐험을 못 해봤거든요. 나머지 두 군데는 탐험을 못 해봤어요. 코인을 어디서 얻는지, 그 커다란 코인이 있어요. 그 커다란 코인으로 유적지를 열 수가 있는데 그 유적지 어떻게 여는지, 그런 거 왜 이게 제가 웬만한 게임이었으면은 그런 거를 다 이제 한 번씩 해보고 비밀 파헤쳐 보면서 여러분들 이런 비밀이 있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싶지만 이 게임은 그러고 싶지 않네요. 게임 종료하고요. 네, 이 게임은 별로 그러고 싶지 않네요. 삭제합니다. 네, 여기까지 Owlboy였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다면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은 PC 버전 기준 우측 상단에 팔로우 버튼 있으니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보디! 앤디 봤습니다. 기보디. 좋아요.